안녕하세요. 네.
네네네.
이 밧줄을 제가 우리가 뭐 봉사자에서도 받아주기도 하고 그런 밧줄인데, 얘가 이 밧줄이 뭐냐, 여기 보면 소재가 아바카라고 있어요.
네.
아바카가 삼의 일종이에요.
네, 네.
우리나라 예, 삼의 일종인데 그, 그 뭐야, 파초과의 그런 나무고요.
찾아봤어요, 선생님. 네.
그런 야자수 나무 같은 그런 그 심재에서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밧줄을 만들었는데, 그 밧줄을 제가 보고서는 이걸 좀 이용을 해야겠다 싶어서 이거 이제 가져온 걸 해체를 하고 막 풀어가지고 정련을 다 해요. 그러면 우리 옥수수도 보면 그 사이사이 끈끈한 게 들어가 있잖아요.
네.
얘도 진짜 끈끈한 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정련을 다 하고, 정련하고 나서 이제 또, 또 풀고 해서 내가 원하는 색으로 염색을 한 거죠.
음,
염색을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염색한 걸 일부 그대로 사용을 했지만 커팅을 해서 커트를 시켜가지고 마치 우리는 화가들은 물감을 사용하지만 저는 그냥 이거를 그거를 그러니까 아바카 자른 이거를 물감처럼 제가 응용을 한 거예요.
음, 역으로 커팅해가지고. 너무 멋있어요.
그러니까 붓으로 그린 게 아니라 붙여가면서, 그 다음에 이제 한지, 여기에 이제 얘만 아바카만 들어가면 좀 이게 뭐라 그래야 좀 부착이 조금 힘들어서 한지를 사이사이에 부착 같이 하면서 같이 해주는 거예요.
맞아, 입체감이 너무 멋있어요.
근데 이걸 뭘로 붙여주냐면 일반 그렇다고 제가 어차피 자연이 소재고 뭐 내추럴한 이런 걸 좋아하는데 화학풀을 쓰기는 좀 그래서 그냥 찹쌀풀 있잖아요. 찹쌀풀로 그 가루 있는 거 그거 가지고 찹쌀풀을 써서 이걸 붙여요. 계속 이 두꺼운 그 이제 붓 같은 걸로 계속 치면서 붙이는데, 마르고 나면 다시 올리고 올리고 하는 과정을 하면서 하고, 그 찹쌀풀도 보면 냉장고에서 한 이틀이 지나면 얘가 순기가 좀 물기가 생기고 좀, 좀 상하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만 써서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다시 써서 작업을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 얘가 이제 이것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한지가 같이 들어가면 한지가 이게 찹쌀풀을 먹으면서 장력이 엄청 강해요.
음, 네, 팽팽해요.
네. 그래서 이제 저 작품 할 때는 좀 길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 찹쌀풀을 한지를 붙여서 했더니 처음에는 약간 털어졌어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다시 자리를 잡더라고요. 자기 자리를 잡아서 전혀 틀어지지도 않고 얘도. 그래서 이거를 약간 중첩된 느낌을 했는데, 어, 에코라고 해서 우리가 말하는 친환경 에코가 아니라 메아리, 숲의 메아리 에코.
네.
이제 아무래도 자연하면 숲, 뭐 환경하면 숲이라는 그런, 물론 우리가 하, 저기 쭉 하다 보면 하늘이니 뭐 바다니 생각을 하지만 처음에는 숲의 이미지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시작을 한 거고요.
네. 네.
요거 요거 저렇게 했고 있는데 그게 너무 아까운 거, 우리 자연에서 색을 가져와서 염색을 하는데 너무 아깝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이제 needlework로 이렇게 해서 작업을 이제 추상적으로 표현을 해준 거죠. 섬유미술 비엔날레라고 그, 어, 저기, 어, 뭐죠? 로잔느부터 시작한 게 이렇게 있거든요. 오래된 그런 비엔날레가 있어요. 섬유미술 하는 사람들끼리 모이는. 그게 이제 베이징에서 할 때 저희가 했고, 지금은 그 섬유미술 비엔날레를 베이징에서 주로 많이 추진을 하고 있어요. 중국에서. 그래서 그때 이거에서 쭉 보면서 상도 한번 타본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또 이제 계속 저희가 중간에 또 작업을 하다 보니까 한지라는 소재를 저렇게 했는데, 저기는 평면적으로 계속 이제 이렇게 붙여주는 작업을, 한지 자체가 얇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붙일 때, 붙이기 전에 얘를 찢은 것들을 또 두 겹 정도, 세 겹 정도 찹쌀풀로 다시, 여기서도 찹쌀풀이 나와요.
네, 힘이 있어요.
찹쌀풀로 다시 붙여서 힘을 주고 약간 빳빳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준 거고요. 이 이미지는 이제 저도 경남 남해가 고향이라서 남해 바다를 보면서 제가 어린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저기 제가 아까 밑에서 보니까 진주 그 학교 있더라고요.
진주, 예, 남해에서 나오고 진주여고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항상 그 우리가 시골에서 살다 보면은 그 아시잖아요. 해지고 난 후에 약간 해요, 뭐 그름이라 그러나 그 있는 상태에서 어느 날 달이 살짝 뜨는 그런 때가 있잖아요. 정신 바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그런 분위기가 항상 여기에 잔상으로 남아있어서 남해 바다 분위기랑 해서 이렇게 표현을 좀 해봤는데요. 음, 여기는 이제 린넨으로 했더니 린넨이 좀 빳빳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 분위기에서 얘만 좀 빳빳하게 한다고 했는데, 아, 조금 더 빳빳한 원단이 없을까 하다가 이제 이거 좀 힘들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힘들었다가 다시 아, 이제 좀 마음의 평정을 찾고 나서 다시 먹이 왔다 하고서 이거랑 붉은색이랑 하나 더 하려고 했거든요. 이것도 먹이고요. 그랬는데 이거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다시 봄이고요, 저는. 이런 시리즈로 저렇게, 이거는 이제 언젠가 또 우리가 막 염색을 하다 보면 색이라는 거에 막 취해 있잖아요. 다시 하다가 옷 사이 막 염색하면서 너무 이쁜 거야, 색이. 네, 색이 너무 이뻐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시작한 게 이렇게 이제 이걸로 시작했는데, 처음에 할 때는 이것도 아시잖아요. 염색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연한 색도 두 번, 세 번 염색하고 다시 하고 했는데, 얘 깎았다가 살리다가 이제 바이어스로 커팅을 하고 보면 얘가 이제 올이 안 빠지니까 염색하고 그 상태에서 다시 이거 바느질을 또 했어요.
네. 음, 네. 네.
이거는 이제 그냥 그 염색 안 한 상태로 빨래다 보니까, 안 하고 빨래하고 하다 보니 이제 실을 좀 많이 보죠. 이 작업이 제일 싫어요, 사실. 알잖아요. 이 작업은 계속 이것만 해야 되는 거야. 죽다가 이것만 해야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완성할 때가 좋은데, 이거랑 저거는 이제 했는데, 얘를 이제 처음으로 해서 약간 상생하는 느낌으로 원래 이렇게 저 나무 같은 거 있잖아요.
네.
하다가 불 떼는 거예요, 사실은 작은 게. 예, 그게 영감이 돼서, 아, 상생하는 의미로 하자 했는데, 두 개를 해놓고 보니까 너무 이게 너무 뭐라 해야 되나, 부딪히는 느낌이 있었어요, 색상이. 그래서 중간에 이제 원을 넣어서 이게 들어가면서 상생을 한다는 의미로 이제 했고요.
네.
음, 하여튼 상생하는 의미로 이걸 했어요. 그게 시-, 우리 작업실에서 할 때는 이거를 제가 다 하고 나면 여기 재봉틀로 바느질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넓잖아요.
네.
이 바느질 하면서도 엄청 넓어서 막 힘들게 낑낑 했는데 여기 거니까 너무 잘 나왔어요.
멋있어요.
음.
멋있어요. 이 가운데 바느질 치기 힘드셨을 텐데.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엄청 길이가 크게 나와서.
막 길이가 이게 안 나와서 막 힘들게 했는데, 그래서 여기 있는 작품들은 여기도 그 사이즈 원래 생각하고 했기 때문에 여기가 일부러 이렇게 있는 거를 남겨줘서 자연스럽게 했고요. 여기가 이제 사실 신경전 시간이 여기 이제 염색하기 전에 염색은 여기 훨씬 더 예쁘죠, 그죠? 염색하고 이거를 이제 저기에 바느질 들어간 게 너무 좀 상관스러워서 조금 줄여가면서 했던 거고요.
네. 딱, 딱 떨어지는 느낌.
예, 근데 이거는 이제 딱 떨어지는 이거를 하고 나서 커팅을 해준 거예요. 커팅을 하고 나니까 이 이미지가 나오는데, 어떤 분은 너무 커팅이 너무 깔끔해서 싫다 그러고, 오히려 이게 좋다는 분도 있고요.
네. 취향에 따라서.
매력 있어요. 매력 있게.
네, 매력은 진짜 있는 것 같아요.
예, 살렸는데, 저는 원래는 크게 하려고 했어요. 여기에 이렇게 크게. 근데 그럴 도저히 시간이 많아가지고 여기까지 일단 했고, 앞으로도 이제 더 해야 될 게 전시 끝나고 나면 조금 큰 작업을 하려고 하고요.
네.
제가 자연과 환경을 생각하면서 어, 천연염색을 하고 자연의 색으로 표현을 하다 보니 어느 날 염색을 많이 했는데 만들고 난 이후에 짜투리 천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그걸 버리자니 너무 아깝고 그래서 그거를 다시 이용해서 어떻게 어, 뭐 쉽게 말하면 업사이클링이라고 하죠. 그 작업을 어떻게 할 수 없을까 하고 생각한 것이 이렇게 해서 짜투리 천들을 모아서 약간의 어, needlework로 재봉틀로 이용해서 회화적인 작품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 짜투리 천을 모아서 한 거고요. 어, 여기 스케치 하듯이 돼 있는 거는 바느질, 재봉틀이 막 지나간 자국이겠죠. 그래서 여기 제 나름대로 그냥 어, 마음이 가는 대로 그냥 편안하게 표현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는 약간 추상적인 느낌, 여기도 그렇고 회화적인 느낌 이런 걸 표현해서 하나하나 다 하나의 artwork로 표현을 했는데 저기 보시면 이거 하나도 저기에 저렇게 액자로 걸게 되면 하나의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업사이클링 아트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다 좋습니다. 사실 다 좋은데요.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다 좋은데 저는 이 작품도 사실은 좋고요. 저쪽에 있는 그 남해 바다의 그리운 바다라고 해서 남해 바다를 표현한 것도 있고 그것도 좋고요.
아, 여기도 제가 자연염색으로 사실은 표현한, 염색한 한지와 아까 아바카 섬유를 이용을 했는데요. 그 한지와 아바카 섬유를 처럼 제가 응용해서 찹쌀풀로 붙여서 표현한 것입니다. 보기는 붓으로 그린 것 같지만 사실은 붓으로 그리지 않고 찹쌀풀로 다 콜라주 기법으로 다 붙여가면서 완성한 작품입니다. 이 이미지는 제가 자연을 생각하다 보니까 새벽녘에 해가, 어, 해가 떠오르기 전에 그 상태, 뭔가가 다시 어떤 역동적인 느낌이 떠오를 그런 상태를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timeless라고 했고요. 어떤 자연의 영원성이랄까? 그런 걸 표현을 하고 싶었습니다.